요즘 뭐 젊은 분들은 주로 어디에 관심이 많습니까?
요즘 취업?
취업.
네, 취업이 제일, 그러니까 제 친구들 중에서도 이렇게 경력, 이렇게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일이 아니고 내가 전공을 배웠는데 전공을 살리지 못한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.
어, 어. 나 때는 말이야. <laughs> 공부만 열심히 하면 다들 일자리가 보장이 되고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요즘은 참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옛날에 학생도 해봤고 군인 생활도 해봤고 또 공무원 생활도 오래 해봤고, 제가 보기에 세상을 바꾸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다 바꿀 수가 있지만 그래도 가장 어떻게 직접적으로 바꾸고 이런 데 영향력을 크게 발휘하는 것이 정치인 것 같더라고요. 시민들의 이 뜻이 모여서 정치적 단체, 정당을 구성하고 정당이 마음 먹으면 세상을 좀 더 많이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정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요즘 젊은 청년들은 좀 정치에 관심이 좀 덜하죠.
저는 관심이 많은 편이에요.
음.
민주당 당원도 하고 있고 한데 저는 많은 편인데 대부분 좀 환멸 같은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.
어.
맨날 보면 싸우고 일하지 않고 그에 비해 급여는 많이 받아가고 뉴스에서 보면 매번 예산안 통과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맨날 싸우잖아요. 만약에 후보님이 국회의원이 되시면 그런 부분을 조금 안 보여주실 수 있는 정치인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결국 이제 이 워낙 중요한 결정을 하는 정치에 소수 몇몇 사람만 관여하게 되면은 이제 극한 투쟁이 벌어지는데 다수의 국민들이 관여를 하게 되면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문제 생각은 어떻습니까?
뭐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는 생각하는데 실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제 생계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저희 또래들은 안정되어 있지 않아요.
음.
그러니까 생계를 위해서 취업을 하거나 혹은 저처럼 창업을 하거나 이 창업한 기업을 유지시켜 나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고민이 먼저인 거예요.
음, 오케이.
내 생계의 고민이 일 번. 그 다음에 정치, 물론 관역 관련이 있지만 당장의 내일의 나의 수입이 걱정이기 때문에 정치에 대한 관심은 뒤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좀 더 뒤에.
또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많은 것을 새롭게 또 배우고 느끼게 되네요. 이제 내 때, 라떼 이야기는 치워불고. <laughs> 제가 우리 정치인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아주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좀 말씀을 해주시죠. 네.
여수 시민들의 이야기나 여수에 살고 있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대한민국에 가장 잘 전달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국회의원이 되신다면 저희 이야기를 잘 전달해 주시고 좀 더 어, 잘 반영되고 실천하거나 실현될 수 있게끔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하여튼 국회의원이 되게 되면은 지역의 목소리, 특히 우리 젊은 청년들의 목소리를 국회에서 큰 소리로 대변하는 그런 국회의원이 될게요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의 주철현 티비는 여수 고서동에서 공방을 하시는 청년을 만나서 청년의 고민, 그리고 정치의 역할, 그리고 국가의 역할 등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또 배웠습니다. 듣는데 그치지 않고 가슴 깊이 새기고 국가에 전달을 해서 국가에서, 정부에서 제대로 일을 할 수 있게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주철현의 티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갑오로 영원히 간직하겠습니다. <laughs> 갑니까?